니까 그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구월은 이게 마지막 버스킹이었어요. 저희는 항상 왜 버스킹을 하면은 비가 올까요? 팀 이름을 이 정도면 디엠이 아니라 비엠으로 바꾸려고요. 네, 저희 버스킹 끝났어요, 여러분. 아, 너무 아유, 감사합니다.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몸이 어지럽죠? 아, 정말 힘드네요. 아, 맞아. 오늘 여기 옆에 같이 도와준 오빠는 이제 하프라는 팀인데 여기도 버스킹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아이고, 멤버 또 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여기는 여기 오빠 두 명은 하프라는 팀이에요. 여러분 하프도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.
네. 어, 수고했습니다. 라이브 두 개 열었다가 한 방에 올라갔어요. 아, 이거 맞다. 오케이. 아이고, 아이고. 이제 집에 가야죠. 라이브 두 개 열어서 정신없었어요.